검은 걸 넣을 테고 하얀 걸 넣어야 되지 않을까?
Show me what it's like to be circling among the clouds.
너랑 라임이랑.
Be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would be stuck here on the ground. You're lighting up the way, I can see the road ahead of me. I won't be stumbling in the dark. Your eyes are shining like the stars. I was down until you saved me, until you set me free. My eyes were closed, now I see clear as day. And I just wanted to say that you can take me high. Feels like I can fly. You can take me high. I can see the sun staring at you when you make that smile. I'm moving closer to you now.
이거 지금 그라운드 숲이잖아. 그걸로 바탕으로 조금 텐트를 이만큼 쳐야 돼. 우선은 가운데서 치고 뒤로 밀자. 네. 더 큰 문제가 생겼잖아. 응. 이제 생활하겠어? 어? 어디 들어갈까? 응. 조금 더 뒤로 밀어야겠나? 차라리 이쪽으로 좀 와야 돼. 거기는 저에 딱 닿아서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생겨? 어. 얘가 너무. 아, 힘들었다. 저 가면 가자.
된 것 같은데? 그지?
엄마, 나도 그거 도와줘야 되는데.
아기에 뛰어. 너무 많이 뿌리셨는데?
그러니까. 괜찮을까?
덜어내면 상관없지 뭐. 뭐예요?
파전.
파전?
응.
파전? 맛나겠네.
응.
이 새우는 뭐 하시려고?
치즈구이 하려고 하는데,
치즈를 갖고 왔어?
오, 맛있겠다.
치즈 갖고 왔는데, 지금
했는데?
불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아빠가 갖고 온 거기다가 해야겠다.
좋아요, 좋아요.
그랬어?
아니.
어디다 버렸어?
이거 여기 쓰레기통. 이게 껍데기를 찍어 이렇게 까야 되나 보다.
뺄 것도 없겠네. 그냥 잘려버렸겠네.
아니, 속에 있으니까.
모짜렐라. 세 개만.
<laughs> 한 봉다리 세 개지.
응?
치즈 여기 있어. 여기.
후추는 안 넣어?
후추다, 이거.
이야, 이놈들 봐라.
후추도
뚜껑 열었어? 그러면
후추가 막 엄청 날라가네.
후추추, 후추추.
바람 불어서
이따가 자다가 기침할지도 몰라.
잘 갈린 것 같지 않은데 후추가?
이따가 기침할지 몰라, 자다가.
기름
후추 때문에.
저 잘못 걸린 사람은 맵겠네. <laughs> 복불복이야. 오, 배부르겠네 새우는. 좀 기만인가?
우와.
야, 배가 아니고 지금 등에 들어간 거야.
아, 등이에요?
등이지, 얘는.
거꾸로.
아, 거꾸로요?
치즈를 등에 업고. 오늘 제목이다.
오!
나쁘지 않은데? 치즈를 등에 업은 새우? 어, 근데 드라마 이름 같아.
치즈를 등에 업고. 어?
막 무슨 비슷한 드라마 이름 있었는데?
그니까.
얘가 너무 좁으니까 이거.
해를 품은 달이었나?
치즈를 등에 업고.
뚜껑 덮어야 되는데?
해줘?
응.
하늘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
내가 할까?
좀 불안하다.
안녕 새우야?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
아, 근데 거기.
좀 불안해.
그거를 조금, 아, 괜찮아. 이쪽으로 와. 징어랑 잘 해가지고. 응, 그래갖고 쭉 펴. 응. 지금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아, 그래도 보이긴 하네.
새우살은 아직 안 익었는데. <gasps> 중간이 없구만, 중간이. 응. 응. 뒤집을 수 있겠어? 아니, 아직 안 뒤집은데 이따 좀 더 익으면 뒤집을 수 있겠어?
해봐야지.
바람이 엄청 불어요.
안 될 것 같아.
엄마가 할게. 자, 자, 응? 아, 이거 너무 저기 한가? 기름이 너무 없나? 응, 기름이 너무 없다. 에헤이. 안 익었어. <laughs> 아니, 이게 너무 두껍게 이렇게 좀 눌러줘야 되는데. 응. 불이 너무 약해. 소리가 지글지글 나야 되는데. 그래도 맛있어 보인다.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이야, 새우 색깔 봐.
오, 맛있게 생겼다.
기름.
기름.
우와. 맛이 어떤가 얘기해줘요. 뜨거워?
응?
맛이 어때?
새우 맛인데요?
<laughs> 맛이 있지 않구나, 너 지금 말이.
아니, 그냥 새우 맛인데요? 치즈 맛이랑이 안 나요.
응.
어, 진짜 치즈를 좀 늦게 넣어야 되나 봐.
네.
더 넣어야 되는 거네, 치즈를.
그런가?
짜잔.
맛있어. 많이 안 부었나?
벌써.
이건 아까 거보다 괜찮다. 기름 많이 안 부었네. 엄마 어떻게 하는지 알아? 기름을 많이 안 붓잖아? 그럼 이렇게 여기가 마른 것처럼 생겨.
계란 터졌다.
응. 기름 좀 부어. 쑥 둘러. 부침개 먹어.
새우깡은 먹으면
새우깡은 머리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응.
네, 다 된 것 같아.
응? 된 거 같아?
끌게.
다 했어? 저거 한 잔 해야 되잖아. 그냥 그것만 할까?
안 익었어.
기름이 이거밖에 없는데?
응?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네, 됐어요, 이제.
그런 학과를 나오거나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거나 그러면 그런 시설을 넣잖아. 그러면
그 차가워.
수족냉증이야?
야, 지금 춥지?
한쪽만 차갑네.
우리 아들 지금 추워.
양쪽 다 차가워.
반쪽 냉증이야?
우리 아들 지금 추워. 이불 열어서 들어가.
수족냉증이야.
그치, 나는 천둥번개만 안 치면 돼. 그냥.
내가 이거 엄청 꽉꽉 해놨어.
어? 이거 노란색 뒤집어졌네?
원래 이렇게 접는 건데?
응.
이게 노란색 아니야?
맞아.
근데 왜 나 맨날 뒤집어졌어? 아닌가?
아니, 아빠 건 이거야.
그래?
아빠 입은 건 이건 좀 작아. 개구리가 엄청 많나 봐.
개구리만 많겠어 여기에?
여기 아침에 완전 물안개 쩔었는데.
그럴걸? 여기 아마 아침에 일어나면 그럴 것 같아. 응, 덕후 잘 쳐. 아빠가 덕후 자라고 하니까.
바꾸자. 엄마 그거 내려줘. 뒤에.
이게 저번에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이거부터 킬까? 기름을 둘러야 되나? 이거 쪄먹고 싶은데. 천국이잖아 미치겠어. 그치, 우리 딸은?
응.
탄다. 오, 맛있게 생겼어. 그지?
응. 그다 찢어지는 거 아니야?
위만 잡았어. 밑에만 계속 펄럭거리는 거야. 한 입에 쏙. <laughs> 됐어.
조금 젖어서?
위만. 찌끔. 하프 이렇게 걷으면서 묻은 건가 어쩐가 모르겠어. 근데 포송포송해. 근데 속에 게 안 말랐지. 꽁꽁 싸놔가지고.
완전 여름이면 꽁꽁 싸매도 안 입고 말랐을 텐데.
네. <laughs> 저거 눌러 빨간 거. 어.
무슨 벌레 뭐야?
어.
김빼기 저기도 있네.
응? 차라리 저기가 가기가 쉽겠다. 그지? 근데
저기가 식당도 가까울 것 같아.
응.
이렇게 가면 저쪽으로 차를 끌고 갈 수 있거든?
아, 내려가기도 좋아?
이렇게 돼 있어. 경사로 돼 있어.
어, 그래. 그럼 이따 그쪽으로 가자. 멀어?
아니, 여기 어차피 따라서 주차장까지 내려가. 주차장에서 내려가는 길이 있어.
아, 이쪽에는 아침 사람이 많아서. 어, 물 고였어.
나 순간 곰팡이인 줄 알았어.
물.
어.
덮어놨. 아, 새벽에 혹시나 비가 막 몰아칠까봐 다 젖을까봐. 뭐야. 옆에는 물이 없구만. 그지?
위에만 쌓였나? 여기는 물이 있어?
응.
짱나네.
벌레가 또 들어왔네.
여기도 한 마리 있어.
낮에도 있네, 이런 벌레가.
응.
잘 놀고 갑니다. 깨끗하게 다 치웠어요. <gasps> 짐이 한가득이에요.
엄마, 이 뒤에서 봐줘.
그래도 어제보다 되게 맑아졌다. 내리막길에서는 엄마 잡아줄게.
아주 좋아. 아, 너무 좋아. 딱 가려고 하니까 비가, 짐 다 싣고 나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